찬송가 435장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이제 교회와 일꾼과 사역들을 위해서, 그리고 한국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특별히 산상 집회 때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우리 교회와 일꾼과 또 사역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그 거룩한 뜻이 하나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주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특별히 114년 전에 세워주시고 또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사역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하나님 사역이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이 사회에 맞게 더욱더 코로나 바이러스로 하나님 많이 우울과 또 절망에 빠져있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 소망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 지혜와 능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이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 굳게 붙잡는 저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많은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특별히 기도로 더욱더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기도함으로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를 위하여 세우신 하나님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담임 목사님이 하나님 선포하시는 그 모든 말씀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잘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치유와 회복이 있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두 분의 원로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부흥 발전하게 하여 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두 분의 원로 목사님 그 모든 앞날 위에 주님 강건함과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한국교회를 위하여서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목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세우신 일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직분을 하나님 처음 받았을 때 그 첫 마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붙잡고 주님께 충성함으로 나아가는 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할 수 있는 능력과 환경의 여건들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일학교 모든 예배들이 속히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통하여서 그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생명이 무엇인지를 배우며 나아가는 귀한 우리 다음 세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8월달에 하나님 산상 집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산상 집회를 통하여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에 많은 이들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저희 교회가 말씀에 든든히 서가는 귀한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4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창세기는 총 50장으로 이루어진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서 그 50장 가운데서 가장 긴 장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24장입니다. 창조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고 또 아브라함과의 그 언약의 내용도 아닌 바로 결혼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24장이 가장 긴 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과 리브가가 결혼하기까지 이르는 모든 과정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단순히 남녀 간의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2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내가 네게 복을 내릴 것이다 라는 그 미래가 오늘 본문 1절에서는 이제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더라로 완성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복은 이삭의 삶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복받은 자의 모습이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무엇인지 그 믿음의 삶의 모습을 그려내셨다고 한다면, 이삭의 삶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복 안에 있는 그 언약 있는 자의 모습이 어떠한지, 그 삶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삭의 일생을 통하여서 단지 옛날 시대에 살았던 한 사람의 일대기로 우리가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 안에 들어온 하나님의 자녀들, 바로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다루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집의 모든 소유를 맡고 있는 그 늙은 종을 불러서 자기 고향으로 가서 자기 아들 이삭을 위해서 아내를 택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만일 여자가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않거든 그럴지라도 이삭을 데리고 그곳으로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명을 받은 종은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길을 떠납니다. 그리고 나홀의 성에 이르러 한 여자를 보게 되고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여자라는 것을 단번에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형통한 길로 인도하셔서 단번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리브가를 만나게 되고 종은 리브가와 함께 이삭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삭은 들로 나가서 그 묵상을 하다가 낙타를 타고 오는 그 리브가와의 첫 만남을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인 24장은 마지막을 보면 이삭이 리브가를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다라고 끝을 맺고 있습니다. 결혼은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 태어남은 부모를 통해서 태어났지만, 그리고 태어나서 부모와 함께 장성할 때까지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장성한 이후에는 함께 남은 삶을 살아갈, 함께 그 길을 걸어갈 배우자와 함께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은 굉장히 신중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 기도로 많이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삭은 자신의 결혼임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결혼도 아니고 늙은 종의 결혼도 아닙니다. 바로 자신 이삭의 결혼임에도 불구하고 이 결혼을 다루고 있는 24장에서는 이삭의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아브라함이 종에게 하는 이야기, 종이 리브가와 가족들에게 하는 이야기, 그 모든 이삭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들로만 채우고 있습니다. 이삭은 다만 멀리서 가만히 묵상하다가 낙타를 타고 오는 리브가를 맞이하고 있는 철저히 수동적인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받은 자들의 삶은 하나님에 의해 인도받는 삶이라는 것을 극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었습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언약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특출나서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맺으신 것이 아니라, 하셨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을 찾아가셨던 것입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그 우상 가운데서 살고 있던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찾아가셨고 믿음을 주시고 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그 과정을 바로 이삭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삭에게 있어서 결혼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이루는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혼을 해야 아브라함의 그 씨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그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늙은 종이나 그리고 보내는 아브라함이나 이삭의 아내를 구하러 가는 그 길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 먼 길을 가는 동안 아무런 사고 없이 혹 그 고향에 도착한다 할지라도 그 만난 그 여자가 그 종을 따라서 순순히 이삭에게로 돌아올지 안 올지도 불분명했습니다. 여러 가지 삶의 변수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은 아브라함에게 만일 그 여자가 나를 따라오지 않거든 내가 아브라함의 아들 그 이삭을 데리고 그곳으로 가야 됩니까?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나 많은 변수들이 있었고 또 이러한 변수들은 걱정과 근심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많은 삶의 변수들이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 어느 때 우리에게 바로 다가올지도 모르고 또 크고 작은 사고들도 많고 예기치 않은 질병들도 늘 우리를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합니다. 한 고개를 넘어선 듯하면 또다시 더 큰 고개가 우리 앞에 서 있는 것을 우리는 종종 경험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를 구하러 종을 보낼 때에도 그러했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많은 걱정들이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단 한 가지만은 굳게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 앞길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어떠한 많은 변수들과 어려움들이 있을지 아브라함은 알지 못했지만 단 한 가지만은 꼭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 땅을 내 씨, 내 자손들, 내 후손들에게 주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들었습니다. 그러니 설령 그 여자가 이곳에 오고 싶지 않다, 따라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절대 이삭을 그리로 데려가지 말라라고 하신 겁니다. 반드시 어떤 상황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그 언약은 이루어진다라는 그 한 가지의 사실을 아브라함은 꼭 붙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그 언약을 위해 친히 역사하십니다. 늙은 종이 먼 길을 떠나 이삭을 위해서 정하신 사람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채 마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리브가를 만나게 되는 응답을 받습니다. 그리고 리브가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가족들의 마음도 하나가 되게 하셔서 축복 가운데에 리브가를 보내게 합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고 또 그 과정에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는 많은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눈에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아무런 수고 없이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이삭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오늘 본문의 이삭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 그 말씀 안에 있는 우리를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은 내가 무엇을 얻고자 노력하고 애쓰는 삶이 아닌 이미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찬양하며 누리는 삶입니다. 우리는 인과론에 매우 익숙합니다. 원인이 되는 어떤 행동으로 인해서 결과가 바뀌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대할 때에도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결과에 초조해하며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애를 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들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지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기쁨도, 우리의 행복도 모두 쟁취하는 것이 아닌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우리 눈에는 인생의 많은 변수들이 걱정과 근심으로 또한 두려움으로 다가오지만 마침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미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주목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삭처럼 내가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닌 이미 이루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복받은 자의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리고 그 이삭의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놀라운 축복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 안에 저희도 그 말씀 안에 있음을 말씀을 통해 깨닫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이삭처럼 우리를 위해서 이미 예비하여 주시고 이미 많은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애쓰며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 이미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